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
열심히 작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 또 그대로 있네요.
그렇죠. 항상 이 자리죠.
나 그때 우리 토요일에 안동에서 저기 공연했을 때 있잖아요.
네. 네.
그때 너무 좋더라고.
아니, 그 산세가, 저는 산 좋아하거든요. 바다도 좋아하는데, 그 산세가 좀 다른 지역의 그 산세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아름답기가 그지없어서,
거기 살지 그래, 자연인으로.
나중에는 더 나이를 먹으면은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당신 나이 먹을 때 태원 형님, 재민이 형, 나 이렇게 셋은 뭐 어디가 있으라고?
가끔 놀러 오세요. <laughs> 가끔 놀러 오세요. <laughs> 감자 캐드릴게.
아니 우재 씨, 나는 산세도 좋고 경치, 풍경도 다 좋았는데 우리 얼마 만에
네. 아, 그러니까요.
관객분들 앞에서 했냐고.
관객분들이 계신 걸 보고 어우 깜짝 놀라서 무대도 되게 높게 막 이렇게 하셔서
예. 아이고.
다른 기분을 또 느꼈네요.
그쵸?
예. 반응이 있는 게 아우 정말 달라요.
그게 진짜 한 끗 차이가 아닌 것 같아.
한 끗 차이가 아니죠.
한 백, 한 만 끗 차이인 것 같아.
아이고.
왜 또 일어났어요? 뭐 하려고?
내 머리띠 하려고.
빨리 해봐요. 우재 씨, 저기 안 가린 게 더 좋다라는 의견도 많던데.
왜요? 아니, 작업할 땐 머리띠예요. 앞머리가 너무 불편해서.
머리띠 끼니까 손오공 같잖아. <laughs>
예. 그날 뒤쪽에 거기 대기실이 처음 겪는 대기실이어서.
그렇죠. 근데 그때 그 제작진도 굉장히 고심 많이 했을 거예요.
아니 거기가 우리나라의 유적지인데 세계 문화유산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예.
유적지잖아요. 예. 예. 아니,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우리 음악을, 그러니까 우리 음악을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천 원짜리에 있어요. 네? <laughs> 갑자기 그쪽으로?
아니, 그때 우리 이날치도 같이 나왔고, 뭐 저기 또, 그러니까 뭐 저기 뭐 스텔라장 이런 분들도 나오시고.
어. 아니 갑자기 이게 왜?
근데 우리 음악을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셨을지.
아니 아름다운 음악을 하니까 아름답게 보셨겠죠.
그렇죠?
그렇죠.
아, 참나.
아름다운 사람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음악이니까.
요즘 코러스 좀 하신다라는 소문이 있던데.
아유 소문만 무성하고요. 아직은 그렇게 예, 다 하지는 않아요. 못해요 지금 아직은 연습 중입니다.
연습이 2년 가까이 하시네요?
아유 완벽하게 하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죠. 아유 형님분들은 30, 예, 5년 <laughs> 넘게 하셨는데 그거 따라가려면 열심히 해야죠. 2년 가지고는 안 되죠.
당신 음악도 한 25년 가까이 되지 않았어.
아니 베이스 치면서 노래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 이글스의 어떤 형님은 잘 부르시던데.
<laughs> 그분은 예, 오랫동안 연습을 잘 하셨을 것 같아요.
어? 그 우리나라 또 대표 베이시스트 중에 우리 태훈이 형, 우리 부활의
아유, 가수 출신이잖아요, 가수.
우리 태훈이 형님도 당신 너무 그냥 아, 아니에요.
네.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아, 아니에요. 노래는 예, 다른 영역이에요, 형.
음, 음.
아시잖아요.
아우, 빨리 저기 그때 우리 또 마음 먹고 올라왔잖아. 빨리 작업해서 신곡으로.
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게 부활 공연 안 합니까? 이렇게 하시는데 이번에 연말 공연 할 수 있을까요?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일단은 접종률이 꽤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저는 외국이 되게 부러운 것도 있어요.
음,
물론 예, 낫다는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축구 경기 봐도 그렇고, 예, 예, 예.
음, 음. 축구장은 뭐 프리미어리그 뭐 다 돌았던데.
사람들 다 그리고 왜 공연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예, 빨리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간만에 또 나오셨으니까 안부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히 계시죠?
참 방금 전에 지들끼리 다 시부렁 시부렁 하더니 갑자기 인사한대. <laughs> 뭐 막 가자는 거예요? <laughs> 예.
아니, 작업을 해야죠. 지금 녹음할 게 많은데 예, 하러 왔으니까 해야죠.
예. 우재 씨, 지금 저기에 담배가 3개가 쌓여 있는데, 아, 담배값 모으시는 거죠?
네. 아, 저 빈갑입니다. 요거는 새로. 아, 그럼요.
네.
취미로.
다 피시는 거 아니고.
아유, 아닐 거예요.
네.
아, 아니렵니다.
<laughs> 아, 자, 우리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녹음하고 있어요. 네.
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저희 우재 씨, 우리 베이시스트 재간둥이, 귀염둥이, and 아, 더 있나?
네?
더 있어?
없어요.
귀염둥이, 재간둥이, and
귀염둥이. 내일 모레 50인데 무슨 귀염둥이야.
이 자식 이게 네가 뭘 내일 모레 50이야. 내가 내일 모레 50이지. 너는 한참 남았어.
아, 그런가? 몇 년까지 뭐.
죄송합니다. 뭐 사적인 얘기를 너무 했어. 어쨌든 우리 귀염둥이 and 재간둥이 우리 부활의 베이시스트 우리 최우재 씨였습니다. 자, 열심히 녹음합시다. 우재 씨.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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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